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이렇게 쪽집게보살 인사를 드리는데, 우리가 백호살은 가다가 길을 가다가 뭐 건물이 어디에 벼락을 맞아서 간판이 뚝 떨어져서 나한테 이렇게 머리에 닿는다거나 몸에 닿아서 우리가 아플 수 있는 그런 게 백호살이에요. 그래서 백호살이라는 거는 길을 가다가 크게 사고로 놀랄 수도 있고요. 그걸로 인해서 단명할 수도 있는 게 또 백호살입니다. 그래서 백호살은 단명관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단명관살에 들은 사람, 태어난 월이 음력 10월생이다. 그러면 아침 5시 반에서 7시 반에 태어난 사람은 백호관살에 해당이 되고요. 또 8월생 아침 5시 반에서 7시 반에 태어난 사람이 백호살이고요. 또 음력으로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4월생, 6월생도 아침 5시 반에서 7시 반, 또 숙시 아침 1시 반에서 3시 반까지 태어나신 분이 이 백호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몸도 안 좋고 또 단명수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다면 이 백호 관살을 풀어야 쪽집게 보살은 명을 이어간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백호대살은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또 한번 놀랄 수도 있는 게 백호대살입니다. 그래서 백호살은 다 자다가도 숨이 뻘떡 넘어가는 게 저는 백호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제 연예인이 심장마비로 죽었다고 이렇게 나오대요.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살을 풀고 가자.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셔서 이번에 이제 명절도 돌아오고 또 그 연휴가 길잖아요. 그래서 사람 속에서 살아가면서 어떤 살, 어떤 살, 뭐 장성살, 내가 이름이 날려가는 장성살인 분도 있고, 상충살, 내가 사람과 부딪히는 살, 또 원진살. 그래서 내가 년, 월, 일, 시 어디에 들었냐가 중요한데, 내 태어난 일진에 가서 원진살이 들어있으면 사람하고 자꾸 이별하게 되고요. 또 상충살이 태어난 날에 들어있으면 사회 적응력이 안 좋고 또 사람과 자꾸 부딪히거나 또 사람과 자꾸 시비 구설 다툼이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여러 가지로 요즘 힘들게 넘어가는 중에 그래도 몸 건강하고 어디 쫓겨가지 않으면 저는 잘하고 있는 거라고 보고요. 돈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몸수 건강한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아프신 분들, 특히 음력 6월생에 태어났거나 태어난 일진이 미날에 태어났다면 쪽집게 밤 떨어지네. 밤. 쪽집게 보살은 다 이렇게 우울증이 정신적으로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소띠나 개띠가 양날, 미날에 태어났다면 반드시 신경정신과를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예민하기도 하고 본인이 또 그 태어난 날이 그래서 그런지 생각이 많고 잡념이 많고 또 집을 헐었다 지었다 누구 얘기에 그래서 지가 예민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쪽집게 보살은 한 번쯤은 살을 풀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쥐띠하고 범띠는 뱀날에 태어났다면 쪽집게 보살은 단명관살이라고 또 가르쳐 드리고요. 또 용띠, 원숭이띠, 뱀띠는 말날에 태어났으면 단명관살입니다. 그래서 사고로 놀랄 수도 있고 거리에서 다칠 수도 있고 사고가 빈번하다. 사람과 자꾸 부딪힌다. 사람과 자꾸 엮인다. 작은 일에도 내가 소통이 안 되고 이렇게 다툼이 온다. 그 다툼이 관재로 올 수 있는 분들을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누우면 병이 깊어지는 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소띠인데 내가 태어난 날이 양날이다. 그러면 이날에 태어났다면 한번 풀고 가시면 좋겠고요. 운은 들어왔다고 그래도 자꾸 사람과 부딪히고 가다 멈추다를 한다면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서 한번 상담을 받으시라고 우리 쪽집게 보살이 야외에 나와서 우리가 이런 것도 무시를 못해요. 그죠? 우리가 보험을 왜 들어요? 행여나 무슨 일이 일어나기 전에 맞죠? 그죠? 미리 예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험 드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안 좋은 거는 미리미리 풀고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안 좋은 거는 걷어내고 또 이참에 또 날씨도 선선해졌으니까 또 문간에서부터 안 쓰는 거는 좀 싹 다 버리시고 꼭 필요한 거 뭐 3년 동안 한 번도 안 입었다 이런 옷도 다 버리고 나면 좋은 일이 들어올 거라고 저는 봐집니다. 그래서 살도 풀고 주변 정리도 좀 이렇게 싹 하고 또 몸도 마음도 개운하게 다시 한번 으라차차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반기 열심히 노력할 수 있도록 내년 상반기 또 열심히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주변 정리 깨끗하게 인간관계 또 이렇게 거침없이 물줄기처럼 흘러가도록 인생이 잘 풀려가도록 한번 풀으시는 것이 좋다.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시고요. 또 속지게 보살 찾아올 때는 상담하고 예약하고 오셔야 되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백호살 오늘 단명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에 속하신 분들은 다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몸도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건강을 위해서 한번 풀으시는 것이 정답이고, 오늘 이 흐르는 용궁에서 말씀드렸으니까 꼭 맑은 물로 정화되듯이 맑게 정화돼서 하반기, 상반기 아주 내년 상반기까지 잘 준비하자. 미리 준비해서 대박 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고요. 잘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꽝꽝꽝 받겠습니다.